전남도와 부산시, 경남도가 아름다운 경관을 보유한 남해안을 지중해 버금가는 세계적인 관광지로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세계 시도가 추진협의체를 구성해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수립하기로 했습니다. 박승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중해의 아름다운 섬 그리스 산토리니, 해마다 전 세계에서 이천오백만 명이 찾는 관광 명소입니다. 부산시와 전남도, 경남도가 손을 잡고 남해안을 지중해 버금가는 세계적인 관광지로 만듭니다.
공동 프로젝트, 공동 콘텐츠를 잘 이렇게 협력 사업으로 만들어서 세계인을 남해안으로 올 수 있도록.
박형준 부산시장, 김영록 전남지사, 박완수 경남지사는 광양에서 남해안 글로벌 해양 관광벨트 구축 협약을 맺었습니다. 세계 시도지사는 천혜의 해양 자원과 뛰어난 역사 문화 자원을 자랑하는 남해안을 대한민국 K관광의 거점으로 육성하기로 했습니다.
남해안 전체가 일일 생활권 또는 일박 이일, 이박 삼일로 체류형 관광이 가능하도록.
이를 위해 민관 추진협의체를 구성하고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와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 성공 개최에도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국가 차원의 중단 없는 광역 관광권 개발을 위한 남해안권 관광개발청도 신설하기로 했습니다. 부산에서 여수까지 한 시간대 주파가 가능한 교통망도 확충하고 드론 택시 육성에도 적극 나서기로 했습니다.
섬들을 연결하는 그런 그 터널과 도로를 통해서 남해안 관광시대를 새롭게 열어야 된다.
세계 시도지사는 이제는 말이 아닌 실천을 통해 가시적인 성과를 내겠다며 연계 협력 사업을 발굴해 공동으로 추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KBC 박승현입니다.